오늘은 사무엘하 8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목을 정해봤는데요. 우리의 불편함 혹은 우리의 불편한 해석이라는 말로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사무엘하 8장은 다윗의 승승장구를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아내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여러 금은 보화를 뺏어내는 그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을, 많은 이방 백성들을 죽이고 이 죽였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라는 말로 한마디로 정리를 합니다. 예전에 어렸을 때만 해도 이 사무엘하 8장은 저희가 아주 신나는 장이었습니다. 드디어 꿈이 이루어지는 시간, 고진감래, 사필귀정을 경험하는 대리만족의 시간이었죠. 근데 나이를 조금씩 먹고 나면서 느끼는 사무엘하 8장은 불편한 느낌이 조금씩 들기 시작한 그런 장이었습니다. 6절에 보시면 아까 얘기했듯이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이 말 너무 우리에게 기대가 되는 말이고 감사의 말이고 축복의 말입니다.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주님께서 이 모든 승리의 원천이셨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늘 함께 하심이 있을 때는 다윗과 같은 시골 양치기 소년이 골리앗을, 그리고 가장 강력한 이방 백성인 블레셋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는 아주 우리에게 좋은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이 어느 곳으로 출전하든지 승리를 안겨준 그 하나님, 그런 하나님은 왜 유독 나에게는 어느 곳으로 가든지 승리를 안겨주신 일이 없었는가? 혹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내가 감사할 거리를 못 찾아서 그런 거지, 여지껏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에게 늘 승리를 안겨주신 분이셨다. 감사할 줄 몰라서 그래. 우리에게도 다윗의 복이 임했다. 우리가 잊어버린 것뿐이다. 맞아요. 그런데 제목에서처럼 어딘가 모르게 약간 불편한 느낌은 뭘까요? 우리에게 기름 부음이 있었어요. 우리에게 골리앗과 같은 그런 물맷돌 5개로 골리앗을 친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또 하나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모든 일들에 대해서 거칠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승리를 1절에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암마를 빼앗으니라. 그리고 2절에 보니까 다윗의 종들이 되어서 조공을 드리니라. 모압을 쳤고 조공을 드리게 했고, 특히 2절에 보면요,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포로들을 일렬로 석줄로 세운 거예요. 그래서 두 줄은 무작위로 두 줄은 죽이는 거예요. 한 줄은 살려두는 거예요. 그럼 그 한 줄이 어떻게 했어요? 다윗 앞에 다윗에게 두려움 때문에 충성을 하고 조공을 줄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석줄에 있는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했겠어요? 그 석줄 중에 내가 어디에 포함되어 있을까? 빼앗고 쳤고 죽이고 한 줄만 남겨서 두려움에 조공을 바치는 관계로 그렇게 빼앗은 축복입니다. 특히 인본주의적인 우리 현대인들에게는 아주 불편한 단어들입니다. 그 불편한 단어들이 우리에게 축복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불편함이라고 하는 오늘의 주제와는 맞지는 않지만 11절에 언급하고 넘어가야 될 이야기가, 다윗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서 얻은 것들과 소바왕 르홉의 아들 하닷에셀에게서 노력한 것과 같이 드리니라. 하나님께 이 빼앗은 물건의 일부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럼 이렇게 드린 일이 열왕기상에 나중에 솔로몬이 성전을 다 짓고 나서 이때 드렸던 헌물을 성전 안에 넣어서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그래서 다윗은 우리 선배 목사님들은 다윗은 성전을 지을 준비를 했고 솔로몬은 성전을 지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억지 표현이에요. 성경을 제대로 읽지 못한 거예요. 교회 건축 설교에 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솔로몬이 지었던 성전은 열왕기상 1장부터 살펴보면 그 당시에 솔로몬에게 주었던 축복, 그리고 솔로몬이 받아 영화를 누린 그 축복에서 성전을 지은 거지, 다윗이 준비한 것들로 드린 거는 일도 없어요. 솔로몬이 완전히 드린 것에 이때 헌물을 드렸던 것을 성전 안에 집어넣었다라는 개념인데, 그거를 표현을 성전을 지을 때 다윗은 성전을 지을 준비를 했고 솔로몬 성전을 지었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전혀 거기에는 어울리지 않은 해석입니다. 15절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온 백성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반전이 있는 말이 등장을 합니다. <clears throat> 반전이 있다는 얘기에 다른 말로 얘기하면 우리에게 가장 큰 불편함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clears throat> 자기 백성을 다스릴 때는 공평하고 의로운 법으로 다스렸다는 얘기예요. 자, 이방인에게는 어떻게 다스렸죠? 빼앗고 석 줄 중에 두 줄을 임의로 죽이고 한 줄을 공포에 떨게 해서 조공을 바치게 하고, 그렇게 빼앗아 들여 그 중에 일부를 하나님께 헌금하고, 이방인이니까 상관없어요. 그렇게 해도 돼요. 정말 그렇게 해도 돼야 될지는 끝부분에 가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해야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정의와 공의를 행했어요. 공평하고 의로운 법으로 다스렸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에게 불편함이 찾아옵니다. 지금 나는 이방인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백성인가? 이방인에게는 무자비하게 행동하는 사람이 자기 백성에게는 공평과 의의 법으로 다스릴 수 있을까? 물론 성경이 다스렸다고 하니까 그렇게 믿어야 되겠죠. 나는 이방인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평과 의의 법 아래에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뭐 성도들이 많이 있다면 거기에 아멘 하고 자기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아멘으로 증거를 하겠죠. 우리는 확실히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네, 교회를 다니고 있고요. 세례를 받았고요. 헌금을 내고 있으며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그럼 바라는 것들의 실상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죠. 볼 수는 없지만 믿을 수 있고 믿어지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평생 살아가면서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는 믿습니다라는 말을 반복해야 되고 믿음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실상 믿음이 있는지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믿음, 믿음 하는 겁니다. 진짜 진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딱지나 증거, 뭐 천국 합격증이라는 거, 뭐 그런 거라도 있으면 굳이 이렇게 믿음을 강조할 필요가 없어요. 믿음이 없으니까 더 믿음을 찾고 있는 거예요. 아니요, 난 병고침을 받은 증거가 있는데요. 난 이빨이 뭐 금이빨로 바뀌고 기도의 응답을 받은 것이 한두 개가 아닌데요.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됨, 자녀됨의 증거라고 성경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천사의 말과 기적과 각종 병고침과 이런 것들조차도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얼마든지 모른다고 하실 수 있다고 경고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죽어서 눈을 떴는데 그것이 내 눈앞에 천국문이 있는지 지옥문이 있는지 확인하기 전까지는 우린 모르기 때문에 믿음입니다. 그 전엔 아무도 몰라요. 믿음이라는 바램을 갖고 죽을 뿐이죠. 오늘 우리의 감사가 다윗의 감사였는지 석 줄에서 두 줄 죽고 한 줄 남아서 그 한 줄 살아남았기 때문에 감사인지 살펴보셔야 됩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건요, 확신을 가지고 있지만 증거가 없기 때문에 평생을 평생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 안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감사는 다윗의 감사입니까? 아니면 석줄 안에 한 줄만 남은 그 감사입니까? 정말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고요? 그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들의 인생의 삶 가운데 그 믿음대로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불편함은 이 사무엘하 8장에 조금씩 등장되다가 마지막에 반전이 있는 큰 불편함인 믿음이라는 단어 앞에 우리가 막힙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방인입니다.
그리스도의 자녀입니까? 그리스도의 자녀라고 우리 스스로 많은 증거들을 동원하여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성장시키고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 앞에 꼭 붙들어 맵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바람이고 소망이지 하나님께서 공의와 공평과 의로운 법으로 우리를 다스릴 때 바라보는 관점이 아니란 사실을 기억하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의 백성인지를 되돌이켜 볼 수 있는 그런 주의 백성들 되게 주님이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 교통 내지하심이 이 설교를 듣는 모든 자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